베트남 퀴논 시내 한 일식집의 욱일승천기 문양의 간판을 우리나라 구청 공무원이 식당 주인을 설득해 내리게 한 사실이 전해지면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23일 서울 용산구에 따르면 윤성배 용산 국제교류사무소장은 지난 1일 베트남 중부 빈딘성 퀴논시에서 새로 문을 연 일식집 출입구 상단에 욱일승천기 문양의 간판이 설치되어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윤 소장은 즉시 식당 매니저를 찾아 간판 디자인이 일본 제국주의를 상징하는 전범기와 닮았으니 디자인을 바꾸면 좋겠다고 제안했습니다. 하지만 식당 매니저는 외부 인테리어 업자가 공사했고 디자인을 바꿀 권한이 없다고 답했는데요. 윤 소장은 인테리어 업자와도 통화했으나 해당 업자는 우리는 인터넷으로 일본풍 디자인을 찾다가 눈에 띄는 걸 보고 작업을 했을 뿐이라며 교체를 거부했습니다. 그러면서 베트남에는 욱일기 문양을 금하는 법이 없다고 맞섰습니다. 이에 윤 소장은 본인 페이스북 계정으로 간판 사진을 올려 공론화했고 이를 계기로 해당 식당에 항의 전화가 잇따랐습니다. 그는 다음 날 다시 식당을 찾아 주인을 설득했습니다. 처음에는 주인이 베트남 예법상 남의 사업에 간섭하는 게 더 문제라며 당신이 페이스북에 글을 올려 식당 이미지가 나빠졌으니 배상하라고 주장했는데요. 하지만 윤 소장은 굴하지 않고 게시글을 지우고 비용도 직접 낼 테니 간판을 바꿔달라며 주인을 재차 설득해 마음을 돌리도록 하는데 성공했습니다. 사흘 뒤 설치된 새 간판에는 문제의 옥광이 사라졌고 45도 각도 사선이 배치됐습니다. 윤 소장은 바뀐 간판을 찍어 다시 페이스북에 올리고 현명한 결정을 내려줘 고맙다며 퀴논에서 가장 유명한 식당이 될 거라 믿는다는 소감을 남겼습니다. 용산구 관계자는 간판 교체 후 식당 주인과 인테리어 업자가 몰랐던 사실을 알려줘서 고맙다고 윤 소장에게 인사를 전했다며 처음에는 언쟁이 있었지만 지금은 잘 해결이 됐다고 전했습니다. 윤성배 소장은 퀴논시 현지에서 용산구와 퀴논시 사이의 국제협력 사업을 총괄하고 있는데요. 윤 소장이 이끄는 용산국제교류사무소는 2016년 개소 이래 꾸이년 세종학당을 개설해 한국어 강좌를 열고 사랑의 집짓기, 유치원 건립, 백내장 치료 지원 등도 하고 있습니다. 소식을 접한 한국의 네티즌들은
당신이 진정한 공무원이다.
특진 시켜줘야지 저런 공무원은.
집념 보소. 바꾼 게 더 멋지다.
등 칭찬을 보냈습니다.